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현재 어, 이천이십삼 년도 지방 장애인 기능 경기 대회 점역 교정 직종에서 우리 어, 문제 에, 지금 모의고사 삼 차 어, 모의고사에 대한 문제 풀이를 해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은 이십일 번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 문제 열어주십시오. 자, 이십일 번 문제 볼게요. 자, 이제 방 안에는 일곱, 여덟 살쯤 돼 뵈는 어린아이 혼자서 잠을 자고 있었다라는 내용인데, 자, 방 안에서 일곱, 여덟 살, 그러니까 일곱이나 여덟 살 정도 되어 보이는 그런 아이라 돼 뵈는, 자, 비읍 오이죠. 뵈는 어린아이가 혼자서 잠을 자고 있었다. 자, 무엇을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될까요? 답을 열어주십시오. 자, 여기서요, 일곱, 여덟 살쯤 된다. 그러니까 일곱이나 여덟 정도 나이가 되어 보이는 어린아이다. 이렇게 할 때, 일곱, 여덟 할 때요, 요걸 하나의 단어로 칠 때는 일곱, 비읍이 빠져야 됩니다. 답 열었었죠? 자, 여기서 비읍을 빼서 그냥 일곱, 여덟입니다. 자, 여덟 할 때는 받침이 리을 비읍이죠. 네, 리을 비읍이고요. 그래서 일곱이나 여덟 정도 되는 숫자를 가리킬 때 일곱, 여덟 이게 붙여 쓰는 것이 아니고 일곱, 여덟 그렇게 수정을 하셔야지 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일곱, 여덟 살쯤 되는, 자, 되는요, 이거는 맞아요. 이거는 보이는, 일곱, 여덟 살로 보이는, 그 보이는이 줄어서 되는이 된 것이죠. 이십이 번 열어주세요. 자, 깜빡 졸다가 머리카락이 촛불에 그을렸어. 자, 요게 쉬운 듯 하면서도 좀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죠. 깜빡 졸다가 머리카락이 촛불에 그을렸어. 답을 열어주시죠. 자, 여기서요. 자, 그을리다와 이 그슬리다를 구별을 할 줄 알아야 되죠. 그을리다는요, 이렇게 햇빛이나 이런 데 쬐고 얼굴이 검게 되는 거를 그을리다고 그러고, 이렇게 불에 살짝 닿고 살짝 이 타게 되는 거, 그거는 그슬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머리카락은 그을리는 게 아니라 그슬리는 거죠. 그래서 그슬렸어로 수정을 해야 되는 거죠. 요거로, 요거 그을리다와 그슬리다, 요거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지 요 문제를 푸는데, 쉬운 듯 하면서도 되게 어려운 문제 중에 좀 난도가 있는 문제였죠. 이십삼 번 열어주십시오.
자, 빨리 부숴버려. 예, 부서트리란 말이야. 예, 자, 여기서 자, 부숴버려 그리고 부서트리란 말이야. 자, 똑같이 부숴 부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떤 게 맞고 틀릴까요? 답을 열어주시죠. 자, 여기서요. 부숴버려를 부숴 시옷에다가 우어 있죠. 부숴버려, 부숴버려 이렇게 수정을 해 주셔야 되죠. 왜냐하면 그는 부수다, 부수다, 부수어 버리다. 요게 이제 줄어서 된 말이죠. 부수어 버리다, 부숴버려 이렇게 되는데 부서트리다는요, 아예 부서트리다라는 용어가 있죠. 부서, 이때는 서쪽 할 때 서예요. 부서트리다도 되고 부서뜨리다도 되고, 이때는 부서트리다 떠리다 할 때는 시옷의 어입니다. 부서. 그리고 부수어버리다 할 때는 시옷 우어죠. 부수어버리다. 그렇게. 그러면 여러분들 부서지다는 어떻게 되죠? 부서지다. 이거 역시도 시옷의 어죠. 그냥 부서지다. 예, 부서지는 파도 소리가, 파도 소리에 뭐 이런 시적인 노래 가사들도 있죠. 이십사 번 열어주십시오. 너무도 갑작스러운 일격이라 하마터면 뒤로 나자빠질 뻔했다. 답을 열어주십시오. 예, 그래서 하마터면 이것도 우리가 쉬 놓칠 수 있는 문제죠. 하마트면이 아니라, 트면이 아니라 하마터면이죠. 하마터면, 하마트면이 아니라 하마터면. 자, 요거랑 요렇게 모음을 살짝 바꾸는 문제들이 자주 나오죠. 자, 자, 여기에 있는 사람 모두 통틀어서 몇 명이냐 할 때 통틀어입니까? 통틀어입니까? 그때는 통틀어죠. 통틀어 몇 명이다 인 것이고, 하마트면이 아니라 하마터면, 이거는 이런 것들도 간간히 나오죠. 그 다음에 나자빠지다와 나가자빠지다 같은 어, 예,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십오 번 열어주십시오. 자, 그건 아주 옛날 고리짝 시절 얘기지. 자, 여기서는 손댈 거는 고리짝밖에 없는데, 자, 고리짝을 어떻게 써야지 답이 될까요? 답을 열어주십시오. 네, 고리적, 리 밑에 시옷을 하고, 예, 쌍지읒이 아니라 그냥 지읒, 고리적입니다. 예, 그렇죠? 자, 뭐 아주 호랑이가 담배 피던 태고적, 예, 그때도 태곳, 시옷 받침 들어가죠. 태곳적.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적이 붙여져 있는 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이시옷이 어, 들어가 있다. 뭐 이제, 이제 여성분들이, 아, 내 뭐 처녀적 시절에는 내가 참 뭐 이뻤다, 뭐 다리도 가늘었다, 뭐 이런 얘기들 하죠. 처녀적. 그거 어떻게 쓰죠? 이거는요, 하나의 단어가 아니에요. 그럴 때는 처녀 띄고 적. 예, 그렇게 쓰셔야 되죠. 자, 그 다음, 아, 이건 소시적 얘기다. 이건 소싯. 그때는 시옷이 들어가죠. 소시적. 예, 그러니까 소시적, 태고적, 고리적. 이 고리적 얘기. 우리 흔히 고리짝 얘기는 그만해라. 이런 정확한 표현은 고리적 얘기. 이십육 번 열어주십시오. 자, 광에 넣어두었던 고구마가 겨울을 지나면, 겨울을 나면서 모두 뭉클어졌다. 이거 어떻게 써야 되죠? 답을 열어주시죠. 예, 뭉클어졌다. 뭉클어졌다. 어떻게 쓰냐면요, 뭉클어졌다가 아니라 뭉클어졌다입니다. 뭉클어지다. 예. 자, 우리가 요거랑 또 비슷한 말이 물크러지다. 예. 다 뭐 좀 의미가 이제 썩어서 이렇게 아주 물컹물컹해지고 이렇게 된 거를 우리가 뭉클어지다, 예, 그러니까 물크러지다. 예, 그죠? 다 되죠. 여기서 뭉클어지다를 뭉클어졌다, 뭉클어졌다로 수정을 하셔야 됩니다. 뭉클어지다가 기본형이기 때문에. 뭐 요런 거 비슷한 거 있잖아요. 뭐 아주 멋들어지게 할 때는 멋들어지게죠. 그리고 간드러지게 웃었다. 이때는 간드러지게 웃었다. 이렇게. 자, 그런 것들도. 자, 이십칠 번 열어주세요. 자, 이십칠 번. 이번 출장은 며칠 안 되기 때문에 세면도구만 들고 단촐하게 떠나기로 했다. 자, 요거는 좀 공부하신 분들은 금방 맞히실 수 있는 문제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예, 단촐하게, 예, 단촐하게. 이게 모음 조화에 맞다면은 맞, 단촐하다가 맞죠. 그러나 요거는 모음 조화가 파괴된다는 점에서 단출하게입니다. 단출. 그래서 뭐 식당도 단출하게 우리 자, 단촐한 식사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단출, 단촐한 차림 아니라 단출한 차림. 이십팔 번 열어주십시오. 자, 꿀벌 중에서 꿀을 모아들이는 일은 수벌이 아니라 암펄이 한다. 자, 여러분 수, 수벌, 수펄, 암벌, 암펄 어떻게 맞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네, 암펄이 아니라 암벌이죠. 그래서 암벌, 수벌. 근데 우리가 흔히 암펄, 수펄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죠. 그 다음에 암고양이, 수고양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다 예, 거센음 소리가 안 나고 암벌, 수벌, 수고양이, 암고양이. 자, 그러면 거센 소리가 나는 게 뭐가 있죠? 예, 이 강아지와 관련된 거. 암강아지, 수강아지, 암캐, 수캐. 예, 개 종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닭 종류도 그렇습니다. 암탉, 수탉. 그렇죠? 그 다음에 암평아리, 수평아리. 자, 개 종류, 닭 종류 있죠? 그 다음에는 돼지 종류도 그렇죠. 암돼지, 수돼지. 그렇죠. 그 다음에 당나귀 종류도 마찬가지입니다. 암탁나귀, 수탁나귀. 아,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생물이 아닌 것 중에서는 이 돌쩌귀가 있어요. 돌쩌귀. 이렇게 문 이렇게 열렸다 달렸다 할 때 그렇게 어, 고, 고거에 쓰는 그 기구인데, 그거는 수털쩌귀, 암털쩌귀 그러죠. 그 다음에 기와도 그러죠. 그래서 암키와 수키와 그렇게 한다는 것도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숫자. 자, 이 수, 이, 이, 그, 저기, 이제, 이제 이 수컷을 나타낼 때, 그, 대부분은 다 그냥 수가 붙죠. 수. 예, 뭐, 수사자, 수소, 뭐, 수당락, 아, 수탕락이나 그거는 이제 거센 소리가 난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숫자가 붙는 거는 세 가지죠. 양, 염, 쥐. 자, 숫, 양, 숫, 염소, 숫, 쥐. 예, 그렇게 된다는 것. 자, 염소는 숫, 염소죠. 하지만은 흑염소 같은 경우는 수흑염소입니다. 예, 흑자가 붙는 순간 예, 숫자가 아니라 수흑염소죠. 그런 것도 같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십구 번 열어주시죠. 자, 예산을 대충 걷잡아서 말하지 말고 잘 뽑아 봅시오. 자, 여기서 잘못된 게 뭘까요? 답을 열어주시죠. 자, 예산을 걷잡다. 이럴 때는 디귿이 아니라 티읕이죠. 대충 이렇게 예산을 잡아서 뽑는 거를 걷잡아 본다 그러죠. 이 디귿에 걷잡다는요, 이때 나오죠. 뭐 막 불길이 걷잡을 수 없이, 아니면 막 분노가 걷잡을 수 없이 막 솟구쳤다. 이럴 때는 디귿이고, 그냥 대충 뭐를 이렇게 뽑는다 할 때는 예, 티읕이죠. 티읕. 예, 그래서 걷잡아서 티읕으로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자, 봅쇼, 이거는 하십시오. 예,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어, 뭐, 저기, 받침이 없는 어간에 이게 붙죠. 받침이 없는 어간 또는 리을 받침인 어간 뒤에 붙죠. 예, 그래서 뭐 예산 한번 뽑아 보다, 예, 보다, 보, 이, 이 받침이 없는 거죠. 예, 그래서 뽑아 봅시오, 뽑, 뽑아 보십시오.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삼십 번 봅시다. 자, 무슨 말인지 당최 모르겠구먼 그래. 답을 열어주시죠. 예, 여기서는 당최, 예, 어이채자가 아니라 오이채자입니다. 예, 당최, 예, 당최 모르겠, 도무지 모르겠다 이 뜻이죠. 자, 요런 부사들도 몇 개 알아두죠. 뭐 원체, 원체 할 때는 오이채자입니다. 예, 그렇죠? 아, 난 그거 숫자 모르겠다 할 때는 어이채자죠. 숫체, 그렇죠? 예, 요런 것들, 요런 것들 같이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